우리가 매일 먹는 것은 어금니에 쌓인다. 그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축적되어 분해되기 시작해서 충치를 야기할 수 있다. 아이들이 단 것을 많이 먹어 충치에 더 쉽게 노출되긴 하지만 성인도 위생 습관을 잘 유지하지 않으면 충치가 생길 수 있다. 오늘 이 글에서는 충치를 예방하는 몇 가지 좋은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자. 충치는 왜 생길까? 입 속에는 세균이 사는데 침과 섭취하는 산이나 당처럼 다른 물질에 닿으면 충치가 된다. 섭취한 산이 치아의 에나멜을 공격하고 치아를 약화시키며 틈이 생기게 되면 충치가 생긴다. 이런 틈 안에서 치아의 표면에 어둡거나 검은 점의 형태로 충치가 형성된다. 약물이나 시간으로 치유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시간은 오직 증상을 악화시킬 뿐이다. 해로운 박테리아가 치아의 에나멜을 계속 갉아먹지 않도록 예방하는 유일한 방법은 손상된 조직을 제거하고 다른 물질이나 특수 아말감 등으로 대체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치과 의사가 해줄 수 있는 일이다. 제때 치료하면 위험하지 않지만 오랜 시간 동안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예방하는 것이 더 좋다. 충치를 예방하는 방법이 그래서 소개하는 방법을 통해서 위생관리를 잘하고 충치를 예방할 수 있게 아이들에게 가르쳐줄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돈도 아끼고 통증도 피하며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아도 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치아 건강에도 좋다. 다음에 간단한 방법을 따르자. 설탕을 섭취하지 말 것. 피해야 할 달콤한 식품들은 다양한 종류의 사탕류, 캔디, 탄산음료 및 정제설탕이 함유된 모든 제품으로 이들은 치아와 어금니를 손상시킬 수 있다. 아이들이 사탕을 적게 먹고 케이크 대신 과일을 선택하며 단 음식을 피할 수 있게 도시락을 싸갈 수 있도록 가르치자. 단 음식을 먹고 난 이후에는 양치질을 하고 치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다. 집 밖에 있을 때는 물을 마셔 입안에 설탕을 헹굴 수도 있다. 하루에 네 번만 먹을 것. 하루 종일 끊임없이 먹으면 체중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충치도 더 생긴다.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하루에 네 번으로 제한하자. 아침 식사, 점심, 간식, 저녁이다. 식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고 먹을 때마다 양치질을 하자. 좋은 양치질 습관을 유지할 건 먼저 하루에 최소 두 번 양치질을 해야 한다. 일어날 때 및 자기 전 가능하면 점심 식사 후에도 다시 양치질을 한다. 좋은 구강위생은 간단한 습관에서 시작된다. 가방에 작은 여행용 칫솔을 넣고 다녀 외출 시에도 입안에 음식, 물찌꺼기가 남아있지 않게 한다. 치실 사용을 잊지 말 것. 치실은 치아 사이에 끼거나 칫솔이 닿지 않는 부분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이다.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해도 충분하며 밤에 하기만 하면 된다. 치실에 욕실의 물, 기나 습기가 닿지 않도록 치실 보관 장소에 주의하자. 쿠키, 페이스트리, 시리얼, 빵 등 치아에 낄 수 있는 음식을 먹었다면 언제나 치실을 사용하자. 음식을 꼭꼭 씹어 먹을 것. 음식을 잘 씹어 먹으면 치아에 음식물이 끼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 특히 밖에 있거나 치실이 없을 때 좋은 방법이다. 입을 헹굴 것. 충치를 예방하는 데 좋은 자가요법은 레몬즙이다. 물 한 잔에 레몬즙을 몇 방울 넣고 양치질을 한 후 입을 헹구기만 하면 된다. 레몬즙의 피에이치는 에나멜의 손상을 예방한다. 잇몸을 마사지할 것. 구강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아주 좋은 방법은 잇몸을 부드럽고 둥글게 혹은 위아래로 마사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치아를 개선하고 충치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치아가 건강하면 박테리아의 증식이나 충치가 없다는 점을 기억하자. 물 마실 곳. 레스토랑에 가면 커피나 와인 잔 옆에 물 한 잔을 왜 놔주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이 물은 모든 종류의 음료를 마신 후 입 냄새를 개선하거나 입안에 남아있는 불쾌한 맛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지만 또한 충치도 예방할 수 있다. 산이 강한 과일을 먹거나 술을 마신 경우도 그렇다. 양치질을 하지 않고 자지 말 것. 이것은 부모가 아이들에게 들여야 할 습관이다. 어떤 경우에도 절대 양치질을 하지 않고 잠을 자지 말자. 자는 동안 박테리아는 낮에 먹은 음식으로 만찬을 즐긴다는 점을 기억하자. 피곤할 수도 있고 하루 종일 일을 열심히 했을 수도 있고 잠이 정말 쏟아질 수도 있다. 하지만 양치질을 꼼꼼히 하기 위해 이 분을 투자하는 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먹을 것. 우유나 요거트 같은 유 제품만이 칼슘의 풍부한 원천이 아니다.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채소도 좋은 선택이 된다. 아몬드도 식단에 칼슘을 추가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다. 예를 들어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몬드 우유를 만들거나 사도 된다. 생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을 것. 샐러리와 당근은 섬유질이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치아를 청소하는 것으로 알려진 채소이다. 사과 껍질은 치아를 튼튼하고 하얗게 해 주며 치아 사이에 축적된 찌꺼기를 제거해준다. 이에 더해 사과는 단 것을 먹고 싶은 욕망을 잠재우는 맛있는 디저트도 된다.